성평등부가 이제 그냥 그동안 워낙에 여성가족부일 때부터 너무 수난을 많이 당하고 <laughs> 뭔가 역할이 되게 축소되는 방식으로 계속 했기 때문에, 그렇다면 이제 성평등부가 어떤 역할을 새 정부에서 어, 할 것인가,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성평등부의 위상을 만들 것인가도 좀 토론이 좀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 겠네요.
음.
이게 여성들이 애, 아이를 가지면 그냥 경력단절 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데, 이 모성보호와 함께 어떻게 쭉 갈 수 있는지, 그리고 보육정책이나 지자체 협력이나 이런 것들까지 같이 포함하는 정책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그림이 같이 가야 될 것 같죠.
음.
고용률 높이자.
음.
그래서 근데 사실 여성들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조건에 있는 그 노동 현장에 주로 취업을 하게 되는데, 그런 일자리의 질을 어떻게 향상할 것이냐, 뭐 이런 것들, 모성보호와 함께 그것이 어떻게 갈 수 있느냐, 이런 것들까지.
음.